먼저 띠를 쓴다고 해서 띠가 뭔가 했더니 C를 C <laughs> 띠를 쓴다. 너무 귀여워. 발음도 영어 발음. 띠를 써야 돼, 띠? 오늘은 C를 배우는 날이야?
어, 띠,
C. C 하면서 쓰는 거잖아. 우리 조 이렇게 귀여워요. C. C.
띠, 띠, 띠.
우리 조 C. 밥 먹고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하는 5살이 있어요. 너무 귀여워.
빼,
C. C. C가 동그랗게 생겼잖아. 근데 열려 있잖아. 아 하고 뭐 입 벌리고 있잖아. 아 하고.
이렇게 해가지고.
응. 우리 주호 C. 우와, 혼자 C를 이렇게 잘 써요. 우리 주호 C.
응? U인데? U.
U랑 C를 구분하네요. C를 써야지. 여기다 이제 알렉스 한번 써볼까?
아니, 여기다.
아, 이름 쓰는 데 있구나.
R.
R.
R 붙여준다.
R. R.
알렉.
어.
알렉이나 알렉?
어, 알렉스. 멋진데? 우와, 우리 주호 영어 이름 알렉스를 쓰네요. 아, 이를 너무 <laughs> 귀엽게 쓰잖아. 알렉스. X. 우와, 우리 주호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이렇게 한 다음에.
우리 주호 연필 잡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. 우와, 우리 주호 알렉스를 썼어요.
X만 떴는데?
X만 썼어? 아, 귀여워. <laughs> 아이, 어떡하니, 너를. 응? 이렇게 귀여워서 어떡하니, 우리 주호를. 우리 주호 영어 이름 쓰고, 이렇게 책상에 딱 앉아가지고. 우와!
아, 여기 책은?
알렉스! <laughs> 너무 잘 쓰잖아, 주호야.
구독!
최고, 최고!